잠시 설명을 드리면 어제 범죄이익 환수 특별법을 발의했습니다. 조금 전에 배현진 위원장도 이야기했지만 정말 저들이 이 건물인가요? 이렇게 범죄 이익을 그대로 갖고 범죄자들이 호가호위하는 모습은 사법의 정의가 실현되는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. 지금 현재 항소 포기로 검찰이 애써서 보전해둔 재산은 몽땅 돌려줘야 될 판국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제 범죄이익 환수 특별법을 발의했습니다. 이 특별법은 친일재산 환수 특별법이 그동안 헌법재판소에서 공공의 이익과 관련될 때는 소급하는 법률이 가능하다라는 결정이 있었습니다. 여기서부터 차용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소급해서 범죄 이익을 다시 가져올 수 있다는 점. 두 번째는 민사소송의 절차에 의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금 이렇게 실질적으로 산재해 있는 이들의 이익 환수에 국가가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다는 점에서 특별한 다른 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로서는 이런 범죄이익 환수 특별법에 민주당도 민사소송으로 이 피해액은 충분히 환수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민사소송으로도 이 피해액이 환수될 수 있다고 주장하는 민주당으로서 이것을 반대한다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대통령에게 그 이득이 나누어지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을 확실히 해주는 것이고, 결국 대통령의 무죄와 그리고 대통령의 면소의 프로젝트에 힘을 주게 되는 그러한 태도이기 때문에 민주당으로서도 반대할 수 없다. 그래서 저희는 이 특별법을 반드시 추진하고 반드시 이 특별법을 통해서 국민들께서 느끼는 이런 사법 정의의 훼손을 바로 잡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